그걸 많이, 그래서 써놓은 것들이 많은데, 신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쓴 건 그래서 그래. 지금 내가 설명해 주는 것도 그렇고요. 어떻게 쓰는지, 이 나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책할 거 아니에요. 내가 상실감을 느끼지 않으려면 상실감 안 느끼겠다고 마음 먹는다고 해서 안 느껴지지 않아요. 왜 이런 상실감이 느껴지는 세상이 됐는지, 그리고 이걸 누군가가 주도한 건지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는지, 그리고 이후에 어떻게 변해갈 것인지, 그리고 이런 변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입장을 처하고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이해해야 된다고요. 그래야 상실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나 상실감 안 느낄래라도 안 느껴지지 않아요. 깨닫는다고 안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laughs> 안 그런가요? 잘 생각해야 돼요. 내가 이거 가르쳐준다고 해서 바로 여러분의 피해의식에서 벗어나거나 도태되는 거에서 그런 불안감을 해결되거나 하지 않잖아요. 이걸 해결하려면 더 많은 지식이 있어야 돼요. 이 내부의 지식이요. 이 세상 비법, 비법, 비, 이치. 세상을 흘러가는 이치를 알아야 아는 만큼 내가 거기서 자유롭게 변해가는 거죠. 그래서 설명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설명한 걸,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한테 그거 설명한 거예요. 세상 원리를 설명해 준 건 그래서 그래요. 알아야 내가 거기에 대해서 입장을 정한다고요. 자세요. 그래서 자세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리스 철학도 자세가 있어요. 그리스에도 수련법이 있단 말이죠. 그게 자세예요. 어떤 자세를 취하는가를 가르친다고요. 그 소크라테스가 가르쳐주는 건 수련법이에요. 단순히 뭐 철학을 가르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서양인들이 해석한 방법인 거고, 원래는 수련법 가르치는 거라고요. 그 말로, 변증법으로 가르칠 수 있어요. 대화로 가르치는 거예요. 제일 쉬웠거나 누구나 하는 거죠. 그게 불교적 말하면 위빠사나잖아. 너 자신을 알라는 거잖아요. 그게 널 볼 수 있어야 된다고요. 뭐 뭘 보려면 네가 가지고 있는 게 뭐고 가지고 있지 않은 게 뭔지 알려주는 거잖아요. 가지고 있지 않은 걸 알, 알려주거나 뭘 알고 뭘 모르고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내가 뭘 모를 수 있거나 아니면 뭘 모르고 있는지를 알아내는 방법이요. 그걸 가르쳐준 거예요. 그 잘못 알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변증법이 내가 뭘 모르고 있고 뭘 알고 있고를 가르쳐준 게 아니라 내가 뭘 모르고 있는 거 또는 알고 있는 것을 알아낼 수 있는 그 사변력, 사고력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방법을 가르쳐준 거라고요. 공자는 아는 걸 안다고 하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동양에서는 그렇게 말했죠. 근데 그것도 똑같아요. 내가 아는 걸 안다고 말하면, 내가 말하려면 내가 아는 게 뭔지를 알아내야 되잖아요. 내가 아는 게 뭔지 알아내는 그 과정이 이미 훈련이잖아요. 자기 자신을, 자기 이성을 비판하는 훈련이란 말이에요.
<laughs> 다 똑같아요. 동양이나 서양이나. 공부하는 방법은 똑같다고요. 이게 우방이라고요. 우도방이라고요.
근데 서양에서는 이렇게 고단자가 안 나오나요?
지금은 안 나오죠. 왜냐면 그 로마 이후에 기독교가 장악하고 카톨릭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 자체 내에서는 수련법이 없잖아요. 또 인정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개신교나 기독교 마찬가지로 전혀 그쪽과 상관없잖아요. 또 그 이후에 철학이나 과학도 마찬가지로 그런 거 관계없고요. 그럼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공부할 수 없어요. 안 가르쳐주니까. 유대인들이나 지들이나 비법이라고 카발라 같은 거 비유를 해서 지들끼리만 공부했죠. 거기는 비법이 있어요. 자기네끼리 하는 것들이 절대 안 가르쳐지죠. 극단적인 상황을 묘사하면 습기가 아주 많은 땅에서 자거나 오래 머물 경우, 반대로 지극히 건조한 사막에서 자거나 오래 머물 경우, 공기 좋고 나무도 많은 상쾌한 산에서 자거나 오래 머물 경우, 시끄럽고 답답한 도시 한복판 시멘트 위에서 자거나 오래 머물 경우, 우린 신체의 반응이 있고 감정의 변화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저 그런 장소에서 지내는 것이 많지만 장소와 그 외 여러 주변의 여건에 우리에게 지대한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듯하지만 꽃 한 송이 옆에 두고 있으면 혐오스러운 것을 옆에 두고 있을 때와 내 신체의 흐름은 다릅니다. 이건 심리적으로 그렇든 실제로 그 사물에서 그런 힘이 나오든 상관없습니다. 내 신체가 반응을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이 폐쇄적으로 보이지만 또 그렇게 폐쇄적이지도 않아서 서서히 주위의 모든 것과 교류하고 소통하면서 작용, 상호작용을 합니다. 어떤 방향으로 할까요? 학습이죠. 배운다고요. 이것이 자천이고 도이고 이것을 덕이라고 하죠. 덕은 상, 대상과의 관계부터예요. 가만히 있어도 우린 내 옆에 나무와 교류하면서 몸은 그곳으로 이로운 것을 가져오잖아요. 공기를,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 보이지 않는 다른 것들을요. 내가 주는 것도 있고요. 생존을 위해 한다고 하지만 생존은 더 나아지려는 도이고 열반을 위한 구도심이잖아요. 우린 살아가면서 사람과 모두와 같이 살게 됩니다. 사람과 사물 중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자, 가치 기준을 고정해서 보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것도 적당히 변형하는 것이 자천자의 마음 자세이기도 합니다. 이게 말은 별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좀 어렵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일종의 이것도 제접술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난 이미 이 세계와 접촉을 하고 있, 있다고요. 또 적극적으로. 그러면 그 접촉은 항상 나의 변화를 요구해 오고 있다고요. 그 변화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거라고요. 내가 나아지길 원하면은 계속 나아지는 사람으로 나는 변형돼 갈 거예요. 근데 그걸 막는 건 내 의식이나 마음이에요. 내가 잘못 알고 그런 변화를 억제하거나 억압하면 변화가 더디게 되거나 막히겠죠. 그래서 옛날에 가장 어, 흔한, 흔한, 흔한 건 아니겠죠. 어려운 수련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 방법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고 하루하루 살아가면 돼요. 자천은 저절로 돼요. 근데 요즘은 이 방법을 쓸 수가 없잖아요. <laughs> 아니요.
안회가 이런 거에 해당이 되나요? 그렇진 않아요, 그죠?
안 돼요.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아주 오랜 옛날에 수련한 사람들만 이렇게 했어요. <laughs> 제가 블로그에 썼던 거기에 많은 사람, 이 초고단자들 일종의 <laughs> 그런 방, 그런 분들은 호흡이나 뭐 기수련, 주문 뭐 이런 걸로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하면 오래 걸려요. 너무 너무 복잡해요. 복잡하거나 아, 지나치게 에너지 소모가 심한 거예요. 그냥 먹고 밥 먹고 잠자고 지나가면 저절로 변화는 일어나는데 굳이 그렇게 호흡해야 되고 주문해야 된다면 너무 번거롭단 말이죠. 또 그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한계는 많아요. 호흡 백날 해봐야 어느 이상을 넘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방법 쓰지 않았어요.
이 평상심시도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일맥상통하나요?
네?
마조가 얘기하는 평상심시도하고 또 일맥상통하다고 볼 수는 좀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긴 한데.
글쎄, 그게 수련한 경지를 말한 건지 수련하는 방법을 말한 건지 헷갈리는데, 어, 맞아, 두 일에 어느 정도 갔는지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는데. 음, 그걸 요, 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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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구, 추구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 정도를 받는지도 모르죠. 수련법이 수련시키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수련법과 수련되는 건 구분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그 항상 하는 얘기인데 구분을 잘 해야 돼요. 수련법은 수련법이고 수련은 수련이에요. 수도법은 수도법이고 수도는 수도예요. 서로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호흡을 한다면 이 호흡이 나를 수련시켜 줄 거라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라고요. 수련법이 수련시켜 주지 않아요. 수련법을 이용해서 수련되는 거란 말이죠. 아까 말한 거 똑같아요. 법이 날 어떻게 해주지 않아요. 내가 그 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라고요. 주인을 헷갈리게 하면 안 된다고요. 자전법이나 수련법, 수련법, 이, 이 법에 집착하는 사람들의 문제는 법에 내가 종속이 된다고요. 법이 더 중요해요.
그렇게 되면 이미 그 본말 전도가 돼버렸다고요. 그런 경우는 일어나 안 된다고. 그게 마자도일 얘기했잖아요. 마자도일에도 그게 나오잖아요. 그, 어, 뭐 기와장 가는 거나 그 얘기가 그런 얘기잖아요. 어디에 더 중점을 두고 있냐고요. 수련하는, 수련하는 나에 관심이 있는 건지, 수련하는 방법에 해당, 그것에 더 그 천착 아니면 기울어져 있는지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내가 부처 따라 한다고 해서 내가 부처가 되지 않아요. 그건 부처를 모방한 거지 내가 부처 되는 건 아니란 말이죠. 좌선한다고 해서 내가 깨닫지 않는다고요. 거의 그런 식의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련법하고 수련하고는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좋은 거라서 이걸 설명해 주려면은 그 어렸을 때부터 세계관부터 다시 가르쳐 줘야 되는 것이 있어요. 내가 그러니까 몸 구성하는 부분이요. 그 몸에 대한 이해하는 방법이요. 어제, 아니, 아까 말한 듯이 영혼과 육체에 대한 이런 식으로 분류해서 보는 사고는 안 되니까 내 몸 구조부터 다시 설명해 줘야 되는 건데, 근데 그건 상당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수련하는 건 좀 힘들어요.
그래도 한번 가르쳐 주시면.
여기 써놨잖아요. <laughs> 이거 지금 얘기하잖아요. 이거 안 할, 안 가르쳐 줄 수는 없거든요. 분명히 이게 이, 이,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다 설명되어 있긴 해요. 제가 예, 처음에 설명했듯이 성명적으로, 그러니까 머리로 설명, 수련하는 방법과 몸으로 수련하는 방법과, 아니 머리, 마음, 머리로 수련하는 방법, 마음으로 수련하는 방법, 그리고 몸으로 수련하는 방법이 세 단계가 있는데, 몸으로 수련하는 거하고 마음으로 수련하는 거는 가르칠 수가 없다고요. 그건 근기가 꽤 높아야 가르칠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안 가르쳤냐면 그것만 설명했어요. 이게 <laughs> 자체를 잘 보면 그걸 많이 설명한 거예요. 그거를 말, 오히려 그걸 더 많이 설명했는데 마음으로 수련하는 방법을.
음. 이게 나를 믿는다고 일맥상통하는 거네요. 말을 믿는다, 나를 믿는다, 나를 신뢰한다.
네, 마, 나요. 그러니까 그, 나도 나, 나를 중시하는 게 아니라 이게 마음으로 수련을 하려고 하면 우선 성, 성에 대한 부분도 이해해야 되거든요. 성을 이해시키는 게 성공부시키는 게 아니라 마음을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마음 공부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각성을 시키는 이유는 각성해서 머리가 깨지는 게 아니라 그 깨어진 머리로 마음으로 공부하기 위해서예요.
근데 그 성으로 하는, 머리로 하는 공부에서 끝나서 문제죠. 그 다음으로 막 넘어가는 것이 목적인 건데 그걸 잘 모르니까 거기서 끝난다고요. 근데 그 바로 들어가는 방법은 그 선종에서는 하는 방법이나 그런 거죠. 그쪽에 말하는 것처럼 바로 마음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설명해 가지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그 과정은 자세히 안 나와 있잖아요, 선종에서.
과정이 없다고요.
과정이 설명할 수가 없는데.
과정에 설명해주면 말 그대로 그게 성에 대한 성수련이라고요. 머리 수련이라고요. 쉽게 절차 수련이잖아요. 근데 이걸 길게 설명하면 여기 빠진다니까요. 법, 아까 얘기했잖아요. 법에 집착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린다니까요. 자천법에 집착하잖아요. 자천법과 자천은 다르다고 얘기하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건데,
음.
그러니까 믿으면 되는데 그 믿는다는 것만 갖고는 다가 아닌 이거보다 좀 더 넓은 의미의 뭔가 그 추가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좀 말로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 것들이 있지 않나.
아니, 근데 저는 그 견해 좀 달리하는 게 믿는 거에 뭘 또 추가해야 될 게 있다라면 믿은 게 아니잖아요.
믿는 걸 어떻게 이해하냐죠. 아까 말한 대로 개념이에요. 믿는다고, 믿는다는 말은 다 쓰는데 자기가 어느 맥락에서 믿는다는 말을 쓰고 있는지를 분류한 적은 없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얘기 또 하면 말은 하는데 말은 배운 적은 없는 거예요. 말을 사용자가 되진 않았어요. 읽고 쓰는 걸 할 줄 아는데 개념 만드는 걸 할 줄 몰라요. 말은 하는데 에, 말의 주인은 아니에요. 믿는다는 것이 나오잖아요. 믿는다는 게, 믿는다는 게 뭐예요? 믿는다는 게 뭐예요? 네? 뭘 하는, 하면 믿는 거라고 할, 할 거나.
그러니까 우리가 자천을 하는 과정에서 어 뭐 열심히 공부를 한다. 어, 공부를 하면은 자천이 된다. 어, 하고 믿고 있으면은 되는 그, 그 마음이요.
그건 믿는 게 아니라 쉬운 걸 선택하는 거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를 신뢰하는 게 믿는 게 아닐까요?
신뢰, 신뢰도, 신뢰도 신뢰, 같은 얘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신뢰가 뭔데요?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자천이 될 거라고 이렇게 말하는 게 열심히 해서 자천 안 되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이라는 게 실, 믿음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쉽게, 쉽게 뭔가 이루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걸 열심히 하면 뭔가 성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개념이 뭔가 앞선 거라고요. 열심히 한다고 성과가 일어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열심히 하는 거와 성과가 달라요. 내가 열심히 뛴다고 해서, 그러니까 축구할 때 내가 열심히 뛴다고 해서 골 넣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골 넣는 거와 열심히 뛰는 건 다른 거예요. 근데 열심히 뛰면 골 들어갈 거라고 하는 그걸 믿는 거라는 거예요. 그건 믿는 게 아니라 무지한 거예요.
그럼 벌써 믿음이라는 개념이 다르잖아요. 그건 믿음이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건 신뢰도 마찬가지예요. 신뢰, 신뢰 어느 부분 믿어요? 열심히 뛰는 걸 믿어요? 골 들어간 걸 믿어요? 아니, 열심히 뛰는 걸 신뢰해요? <laughs> 골 들어갈 거라는 걸 신뢰해요?
믿음하고 신뢰하고 같은 의미네.
그걸 분류하면서, 분류하면서 쓰는 사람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걸 믿음이 아니라고, 믿음이 아닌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다시 물으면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 뭐냐고요? <laughs> 예?
중.
그건 뜬금없이 어떻게 중이란 말이 나와요? <laughs> 믿음에.
실체 없이 자기 갈 길 가는 거 아닌가요? 흔들리거나 이런 거 없이.
그건 열심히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laughs> 이러면 답답하잖아요. 믿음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믿음이 뭔지 모르고 계속 믿음이란 말 쓰고 있으면 그 뭐 하신 건가?
의지한다는
지금까지 사람들이.
믿음은 그러면 의지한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의지하는 건 뭘 하는 거죠? 지배당하는 건가? 종속하는 건가? 아니면 그, 그 뭐지? 그 자기 삶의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는 건가요? 의지의 어떤 개념으로 쓰는 거예요? 의지, 의지가 어떤 복종일 수도 있는데 내가 살기 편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것도 돼요. 내가 남편에게 아, 의지한다고 했을 때 남편에게 순종, 복종인가요? 아니면 남편이 돈 벌어오니까 차라리 내가 인생을 살기 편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건가요?
예, 선생님 말씀. 그러니까 아까 그 믿음이라는 게 의지한다는 얘기를 일단 종교적인 거에 대한 것을 차용해서 좀 번, 그 생각을 했었는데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그것도 아니네요.
뭐 종교에서 믿는다고 그러는데 믿어서 그러니까 일종의 기도한다고 또 믿는 거잖아요. 근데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기도에는 그게 있어요. 신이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으면 넌 죽여버릴 거란 또 있어요. 그래서 신을 죽이는 저주가 있어요. <laughs> 원래 종교에 그게 먼저예요. 신의 왜 신이 기도를 왜 하고 신을 왜 만들었냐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라고요. 이루어 주니까 신이지 이렇게 된다고요. 먼저 복종한 다음에 신을 된 게 아니었어요. 원래 시작은 그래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는 자가 신인 거고, 그 얘기는 이루어주지 않으면 버리잖아요. 맹자도 있잖아요. 그 개념이 들어있어요. 옛날에는 조상 신이 신이 해주지 않으면 바꾸라고요. 나오잖아요, 맹자에. <laughs> 이게 되게 지금 생각으로는 미친놈이잖아요. 이거 죽여버릴 놈들이야. 이게 말이 안 돼요. 어떻게 신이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다고 신을 바꿔요. 절대 안 되잖아요. 게다가 유교도 그랬잖아요. 조선왕조 실록에 그 신을 바꿀 정도면 왕, 왕도 바꾼 거거든요. 그러면서 대어 이 맹자의 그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맹자를 그 사서 환경에 집어넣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무튼 맹자의 그 위험성이 있는데 그걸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거 원치 않잖아요. 유교 조선시대에서. 어떻게 왕을 바꿔요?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왕을 바꾼다는 뜻인데 신도 바꾸는데 왕 바꿔요? 거기서 신이라는 것은 왕의 조상이잖아요. 원래는 옛날에는 말하, 옛날에 말하면 신을 바꾼다는 건 왕 바꾸는 거예요. <laughs> 원래, 원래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사람들이 그걸 잘못 이해한 거죠. 그러니까 신이라는 건 기도하거나 거기에 믿음을 강조한 건 그 이후에 나온 거라 할 수 있어. 어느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의 전제가 있다면 믿음을 왜 강조했겠어요? 배신하지 말라고요. 그 얘기는 딴 데 가지 말라고요. 아니면 신에 더 복종시키기 위해서요. 신의 권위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만드는 이데올로기라고요. 믿음이란 말이 그렇게 된다고요. 그렇게 순수한 개념들은 별로 없어요. 이 세상에. 게다가 서구에서 넘어온 것들은 다요. 중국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순수하게 개념 만들어지지 않아요. 개념이라는 게. 선이랑도 마찬가지야. 선, 선은 어디서 처음에 나와요? 맹자가 처음 말했잖아요. 근데 맹자는 이런 식의 생각도 한 사람이란 말이죠. 왕도 바꾸고 신도 바꾸는 눈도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사람을 착하게 살라고 얘기했을 때 얘가 뭘 의도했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만약에 착하게 행동하지 않았다면 넌 인간이 아니라고 하는 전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가 인간이란 말 들으려면은 선해야 돼. 이런 개념이에요. 근데 순자는 그렇게 말하는 게 너무 음흉해 보인단 말이죠. 순자가, 순자가 솔직한 것도 돼요. 교육했잖아. 넌 배웠잖아. 배우니까 배운 대로 행동해. 그 행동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고요. 한다고요. 그러니까 순자는 교육이라는 전제가 있잖아요. 순자가 더 착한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하면 최소한 가, 먼저 가르치고 만약 가르친 대로 행동하지 않았던 인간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맹자는 가르칠 수도 없으면서 처음부터 그렇게 선언을 해버리잖아요. 착하지 않으면 인간이 아니라고요. 근데 순자는 교육받은 인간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면 인간이 아니라고요. 이렇게, 이렇게도 된다고요. <laughs> 아니, 말이 어디까지 가시나 이게.
그 믿음, 믿음이라는 게 타자에 대한 믿음 혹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으로 나눈다면 선생님 말씀하신 게 지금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말씀하셨.
아니요. 그 이전에 믿음이란 말 자체가 나오는 것이 불순한 면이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타자에 대한 믿음, 나에 대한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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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얘기하지만 믿음이란 말이 먼저 애초에 정의가 안 된다고요.
그게
믿음의 말을 의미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날 믿는다고 말해봐야 그게 뭘 한 거란 얘기예요. 이게 헷갈린다니까요.
실제로 아직 존재하지 않은 것을 존재화시키는 것 아닌가요? 자기의 내에서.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을. 아니면 미래의 시간을 현재화시키는 것이거나.
그건 믿음은 상관없는 것 같은데. 근데 그 믿는다고 해서 내가 변화, 안 믿는다고 해서 그런 일 안 일어나나? 그건 이 세상의 자연적인 이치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어떤 것을 지금
오지 않은 걸 오게 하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laughs> 그냥 자연적인 현상인 거지.
자기 확신 같은 거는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자기 확신이든 자기 믿음이든 뭐든 간에 그런 말을 하기 이전에 믿음이 뭔지부터 정의하고 얘기해야 된다고요. 그 이전에 아무리 해봐야 말이 안 된다고요. 순서가 틀렸다고요.
예.
믿음이, 믿음이 뭔지 모르면 믿음에 해당하는 개념 쓰지 말라고요. 근데 원래 저는 믿음이란 개념 없거든요. 사실 믿는 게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천하는데 믿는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믿음 가지고 자천하지도 않았고 저도 별로 믿음이란 말 쓰고 싶지도 않아요. 저는 그런 개념 없어요. <laughs>
기독교적인 영향을 많이 받아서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말 그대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자천하나 이 부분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뭐 절 믿나요? 제 가르침을 믿나요? 어, 믿지 마세요라고 해요. 저는. 저를 믿지 마세요. 절 믿어서 뭐 하시게요? 그런 개념 별 필요가 없는데 저에게 그런 믿음, 그러니까 그런 식의 개념을 들이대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저는 음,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어디서 배운 개념을 저한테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식의 개념을 설명해 준 적이 없는데, 전 믿음의 개념은 별로 설명 안 하잖아요. 안 했잖아요. 어디에 썼어요, 그렇게? 안 써요. 왜 안 썼냐면 잘 모르겠는데요? 뭐, 저를 믿는 것도 아니고 제 자천법, 자천법 설명한 거, 이 책이나 이 내용들 이걸 믿나요? 처음에 썼잖아. 믿지 마시라고요. 이거 사실 아니라고. <laughs> 왜 그러시나, 이 사람들. <laughs> 믿으면 안 되는데. 믿는 거 없는데, 그런 거. 그러니까 수련법에 믿음 같은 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아니, 우리나라가 과거 동양 경전은 어디에 그렇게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들이 말하는 믿음이라는 게 그런 믿음은 아닐 텐데, 대학들 가고 중요해 보면 그렇게 믿을 신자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그리고 불교에서도, 불교에도 불교 수련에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개념이 있나? 모르겠는데요. <laughs>
선생님이 그 쉽게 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딱 틀어놓으시니까 얘기 폭이 굉장히 확 하고 벌어져 버리네.
쉽긴 쉽죠. 못해서 그렇지. 항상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려운 건데.
오늘 강의도 여기까지입니다.